안녕하십니까. 여의도빅이슈 이월 십이일, 어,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십칠 분 점심 식사 이후인데요. 어, 제가 이제 해외를 좀 다녀와서, 어, 자가격리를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방송으로 얼굴을 좀 보이기가 좀 그래서 일단은 빠르게 오늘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좀 중요한 내용은요, 어, 지금 이제 신규 이제 코로나 관련돼서 이후에 어떤 종목 쪽이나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어, 두 번째는 오늘 파이브지 관련돼서 이제 급격한 수급이 좀 들어오고, 그, 그랬는데 이제 종목별로 지금 이제 크게 많이 오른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무섭게 들어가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어, 그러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종목을 좀 찾아야 되느냐, 그리고 그러한 것이 이십 년 전망에는 어떠한, 어, 좋은 것들이 있느냐, 뭐 이런 걸 좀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좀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금일 저희는 알에프텍 비중을 십 퍼센트 정도 확대를 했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어, 일어났던 일부터 좀 정리를 해서 드리겠습니다. 뭐 오늘 아침 여덟 시 이전에 추매 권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뭐 에스 이십 언팩 행사 뒤에 파이브지 반도체 상세가, 어, 상승세가 이제 두드러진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그러했던 이유가, 어, 뭐 딴 건 아니었고요. 어, T모바일하고 미국 쪽입니다. T모바일하고 스프린트 요 두 개가 합쳐지면서 이제 파이브지 합병이죠. 이제 합병 승인이 나면서 파이브지 투자가 이제 본격화 될 거라는 어떤 기대감들이 있었던 거고요. 또 이러한 것에서 이제 좀 더 상세한 내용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관련되는 통신주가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고, 했었던 거고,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관련 이제 종목에 대한 피어 분석이었는데, 에릭슨이 삼 점 삼일, 노키아가 삼 점 오일, 다산 존 솔루션즈, 다산 네트워크의 미국 자회사입니다. 뭐 삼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뭐 반도체 쭉 요런 정도가 오릅니다 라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이런 피어 분석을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어, 금일 파이브지 오르겠네. 두 번째, 어, 반도체 관련되는 장비 쪽 오르겠네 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저희 종목으로 포함됐던 것들이, 어, 뭐냐면은 저희들은 이제 네패스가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영향을 좀 받을 것이고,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 중에서 다산 네트워크, 알에프텍, 케이엠더블유, RFHIC 이런 종목들이 상승세가 있을 겁니다 라고 미리 이제 힌트를 드린 거죠. 어, 현재의 네패스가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케이엠더블유가, 어, 조정을 거치면서 한 삼 퍼센트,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칠 퍼센트, 다산 네트워크가 어, 비중이 가장 많은데 뭐 육 퍼센트 정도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알에프텍이 이 점 일육 정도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어떤 내용들이나 아니면은 뭐 증권사 reporting 내용들이 좀 있는데 요건 참조하시라고 좀 얘기를 드렸던 거고, 어, 오늘의 예상이죠. 뭐 대장주 우선 수급이 개선될 겁니다. 눌림 강했던 종목들 수급 개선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차 전지에 이어서 파이브지 관련주 순환매 시작될 전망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재밌는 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그 이후에 제가 이제, 어, 했던 거는 뭐 시간 부분에 있어서 빠르게 하다 보니 시간이 좀 안 적혀 있는데 아홉 시 한 십 분 정도일 겁니다. 매수 권고를 좀 드렸습니다. 알에프텍 그 내용에 대한 것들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상세하게 좀 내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오늘은, 어, 뭐 알에프텍 비중 확대를 드렸습니다. 뭐 제가 권고나 뭐 내용이 없더라도 파이브지 비중 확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 뭐 반도체 시스템 관련돼서 시스템 반도체 관련돼서 네패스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러한 이유가 아까 얘기했던 두 회사의 합병 승인으로 인해서 파이브지 쪽에, 어, 조기 구축 또는 투자가 가능성이 아주 커졌기 때문입니다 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 기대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어, 일단은 추가적인 내용이 뭐냐면 유진투자증권의 이제 박종선 연구원이 이제 뭐 좀 reporting을 하면서 내용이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미국 법무부가 양사 합병을 승인하면서 향후 육 년 이내에 미국 인구의 구십구 퍼센트를 감당할 수 있는 파이브지망을 구축하라 라는 조건을 내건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대도시 중심으로 먼저 빠르게 구축을 해나가겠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의 스프린트, 그 다음에, 어, 에이티앤티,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서 이제 막 경쟁이, 어, 경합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투자가 가속화된다 라는 어떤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그러한 측면에서는 뭐, 어, 신규 코로나 사태 때문에 파이브지망 구축이 뭐 제대로 되지 않겠냐, 뭐 핸드폰 수요가 급감하지 않겠느냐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그러한 것들이 오늘 측면으로 많이 해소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파이브지 시장 확대 최대주는 삼성전자입니다 라는 겁니다. 왜냐? 어, 일단은, 어, 시스템, 그 다음에 기지국 그 구축하고 공급해주는 업체가 지금 이제 삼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웨이는 미국에서 좀 안 좋아하죠. 어, 그렇습니다. 뭐 정치적인 논리도 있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케이엠더블유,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메인입니다. 메인 공급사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안테나 규모가 적은 업체 에이스테크, 알에프텍 요런 업체들이 먼저 수혜를 받을 거고, 서진 시스템도 왜냐면은, 어, 외관 박스나 시스템 들어가기 위해서는 뭐 박스 들어가야 되고 오이솔루션 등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노와이리스나 아니면은 오늘 상한가를 갔던 이노 인스트루먼트, 시총 작은 종목들이 먼저 지금 쭉 가고 있죠.
그런 종목들에 일단은 먼저 가고 있는데 너무 배 아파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일단은 그런 종목들이 가야지만이 다른 종목들도 같이 갑니다 라는 겁니다. 일단은 이제 뭐, 어, 빠르게, 어, 개선되는 게 중요하니까요. 어, 그러면은 자, 오늘 알에프텍을 왜 들어갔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좀 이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그 부분으로 좀 빠르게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뭐 다산네트워크 오 점 육이, 알에프텍 이 점 육사, 뭐 케이엠더블유, RFHIC 팔 점 사구 뭐 그렇습니다. 네패스는 뭐 사 점 칠육이고, 오늘은 파이브지에 좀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에이치에프알이 지금 현재 상승폭을 보면, 어, 왜 그런가를 좀 분석을 해드릴게요. 어, 일단은, 어, 이노와이어리스 오늘 시-, 지금 현재 뭐 이십 몇 프로 갔다 십칠 퍼센트 조정이 있는데, 지금 이제 영업이익률 순으로 보면 삼 위입니다. 어, 지금 이제 알에프텍은 제가 이거 가려놔야 되는데, 어, 왜 들어갔는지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게 삼 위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에프알이, 어, 지금 현재의 얼마냐? 지금 십일 퍼센트가 넘죠. 왜 그러냐? 음, 지금 현재 올해의 전년비 동기로 비교해 봤을 때 지금 현재 백칠십팔 퍼센트 영업이익 성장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매출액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지금 현재 케이엠더블유보다 더 많이 가고 있죠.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가다 지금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가고 있는데, 그러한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은 매출액이, 어, 십구 년 대비 지금 현재 백 퍼센트가 넘고 이 영업이익이 이제 크게 증가된다라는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더 많이 지금 현재 상승세가 있는 거고, 케이엠더블유도 지금 현재 뭐 사, 오 퍼센트 가고 있는 부분에서 조정을 받아서 지금 삼 퍼센트인데 일단은 매출액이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뭐 삼십칠에서 사십 퍼센트 간다, 뭐 이런 겁니다. 그 외에 이제 서진, 오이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건데, 금일 저희가 알에프텍을 들어갔던 이유는 뭐냐면 매출액이 육십구 퍼센트 전년비에 대해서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이 삼백이십팔억이 증가 성장을 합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일단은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알에프텍이 그렇게 어, 많이 오른 게 아닙니다. 어, 조정을 충분히 거쳤고, 모건 스탠리가 원래는 주포였는데 모건 스탠리가 뭐 코로나 바이러스 뭐 여러 가지 어떤 측면에서 포트에서 쭉 현재 제외하면서 매도로 계속적으로 물량을 내쏟고 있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 에이스테크 관련돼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거 빠지고 난 다음 외국인들이 빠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올랐는지를 좀 보여드리는 게 중요한데, 그러한 측면에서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십몇 퍼센트 올라간 거 지금 현재 추가 매수하면 좀 무섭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알에프텍이 차선책이 될 수 있고 아주 성장률이 크고 또 하나는 가볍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천팔백억 정도인데 저는 이런 부분이 충분히 뭐 사천억 정도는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숨겨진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저희의 어떤 뭐 논리냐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컨센서스를 좀 보면, 어, 지금 현재의 화나 투자증권에서 나, 나왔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뭐 제목은 뭐냐면 알에프텍 한골 탈퇴라는 내용입니다. 한골 탈퇴인데 뭐냐면 기존에는 뭐, 뭐 핸드폰 충전기나 케이블 뭐 이런 쪽에 사업을 해서 매출을 가다가, 어, 크게, 어, 사업을 신규 사업으로 변경을 했던 게 뭐냐면 첫 번째는 어, 필러 사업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금년 초부터, 어, 삼성 쪽에, 어, 파이브지 안테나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금년 매출에도 반영이 됐던 거고요. 그러한 내용 투자 포인트 첫 번째, 파이브지 기지국 안테나 해외 물량 계속적으로 증가된다. 올해 국내 뭐 물량 온기 뭐 역량 어떻게 해서 뭐 여기서 보면은 뭐 이큐 이후부터 주요국들의 파이브지 투자 본격화된다. 그리고 내년에도 성장세는 계속된다 라는 겁니다. 그럼 요런 것들이 금년에 얼마만큼 반영이 되느냐. 어, 올해는 전체 사백오십억, 어, 영업이익 중에서 삼백칠십억이 여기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그러한 포인트가, 어, 일단은 미국 물량이 포함되지 않은 그러한 것들로 지금 현재 요 보고서가 잡혀 있다라는 거고, 그 부분에서는 일본 물량인 케이디디아이 쪽의 물량만 잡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왜, 어, 알에프텍을 신규 매수를 했냐라고 하면은 그 미국의 물량까지 합쳐진다라고 하면은 이 성장률은 더 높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영업이익이 사백오십억이 아니라 더 커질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더 좋은 겁니다. 그리고 모바일 부분 실적 turnaround 나오는 거고, 필러 쪽에 유스필 인수 지금 현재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개선도 되고 매출도 지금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 영업이익도 나오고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어, 고려됐던 게 지금 현재의 내용을 쭉 보시면 금년에 매출, 영업, 어, 여기 이제 뭐 십억 단위이기 때문에 금년에 매출액이 한 삼천억 정도 매출액이 되는데 이십 년이 오천억 가까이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 백사십억 영업이익에서 사백육십억으로 증가됩니다. 그러면은 삼백 퍼센트가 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현재의 뭐 오 퍼센트, 십몇 퍼센트 올라가는 그런, 어, 파이브지 관련주들을 무조건 쫓아갈 게 아니라 요런 수는 종목을 오히려 투자하는 것들이 오히려 더 낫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어, 제가 좀 말씀을 드릴 부분이 뭐냐면은 뭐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뭐 조금 더 이거를 확대를 해서 좀 보여드리면 자, 알에프텍은 이제 주봉으로 보면 쭉 잘 가다가 지금 이제 꺾여 가지고 다시 한번 요 정도 있는 선입니다. 어, 그런 측면이기 때문에 충분히 내려갈 만큼 내려가고 조정받을 만큼 조정은 받았다 라는 측면이 있는 거고, 지금 현재에 있는 부분이 요 정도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알에프텍은 걱정 없이 들어가셔도 좋은 포인트다 라는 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어, 뭐 여러 가지 잘 가는 종목들이 있지만은 그런 종목들에 대한 비중을 넓히는 것보다는 어, 지금 현재 덜 가고 충분히 조정이 많이 받은 그런 종목인 알에프텍을 우선적으로 하는 거고요. 어, 오늘 물론 뭐 외국인 뭐 매도세가 있지만은 그 외국인 매도세는 어, 어떤 측면이다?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모건스탠리 쪽에서는 기계적으로 어떤 포트폴리오 쪽에서 투자가 어, 만약에 종목을 뭐 빼야 된다 라면 기계적으로 계속적으로 팔게 됩니다. 그런 측면이고, 뭐 내일 정도에는 다시 한번 크게 들어올 것 같다라는 그런 조금 뭐 의미를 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은 어, 지금 현재의 오늘 오전에 뭐 종목에 대해서 외국인 물량이 좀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고, 내일부터는 자동적으로 외국인도 상승폭이 덜한 종목부터 우선적으로 들어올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방송을 보고, 어, 이런 종목 보고 이렇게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그러한 포인트를 좀 찾을 수 있겠습니다. 뭐 아무튼, 어, 뭐 신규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좀 한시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조금 있으면 이제 일본 수주 소식, 뭐 일본에서, 어, 올림픽이 있죠. 그 부분, 그 전에 이제 파이브지 구축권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있다 보면은 미국, 일본 뭐 계속적으로 해외 쪽 관련되는 물량이 늘어나고 수주가 증가되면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그렇게, 어, 뭐 요번 연도는 충분하게 수익을 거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장으로 봐서 거의 코로나 사태, 신규 코로나 사태, 뭐 신종 코로나 사태 전 단계까지 지금 거의 올라왔다 라고 하지만은 아직은 뭐 이익이 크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던 거는 뭐 모든 것들 뭐 지금 이차전지 빼고는 다 그럴 것 같고, 일단 그러한 부분에서 충분히, 어 이전 단계까지는 회복이 됐다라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 거고, 그러한 부분에서 앞으로 이월, 삼월 즐거운 시장을 맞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어, 제가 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어, 방송을 자주 못했는데, 어, 요 방송으로 해서 뭐 계속적으로 댓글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잘 보시고, 어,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오늘도 뭐 수고하셨고요. 어, 나중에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어, 댓글로서 대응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